안녕하세요, 덩컨입니다. 저희 머신 S 시연 중에서 제일 많은 질문을 받은 것, 어, 간단한 설명 영상을 찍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던 이런 일 피나 삼 피에 사용되는 single needle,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새롭게 출시한 multi-dot needle, 다섯 개가 한 번에 찍히는 needle이 있죠. 자, 여기에서 제일 많은 질문이 들어온 게 일 피나 삼 피의 needle을 이용해서 auto 기능을 쓸 때 찍히는 점과 multi-dot을 이용해서 dotting을 할 때 찍히는 점, 도대체 뭘 더 쓰는 게, 어떤 걸 쓰는 게 효율적이냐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. 어, 일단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auto machine을 가지고 우리가 needle을 쓸 때는 되도록이면은 저는 삼 피 needle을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일 피 needle은 어, dotting을 할 때도 굉장히 미세하게 표현이 되는데 auto machine의 특성상 일 피를 사용하게 되면 너무 연하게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삼 피 needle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, 일단 각각 needle에 대한 사용 방법과 그리고 장점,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면, 이 needle을 single needle, 여러분들이 흔히 쓰시던 일 피나 삼 피를 가지고 이용을 하셨을 때 auto를 베이스로 깔아놓고 작업을 하면 톤을 다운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죠. 그런데 간혹 색소 침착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auto가 아니라 일반적인 dotting을 해도 색소 침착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auto로 해도 더 잘 안 되겠죠. auto 특성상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진하게 나오기 힘들죠. 자, 그래서 색소 침착이 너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single needle을 이용한 이런 auto 기능을 쓰기보다는 multi-dot을 이용해서 한 번에 다섯 개의 점을 가볍게 이렇게 베이스를 찍는다는 느낌으로 찍어 나가면 조금 더 선명한 점들을 빨리 남길 수 있게 됩니다. 하지만 장단점을 좀 보셨을 때 그러면은 이것만 쓰면 되지 않나 라고 하시겠지만, 일반적으로 색소 침착이 잘 되시는 분들에게 single needle을 써서 작업을 하게 되면 어, 굉장히 통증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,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원래 정통 방식으로 찍던 dotting보다 훨씬 더 통증이 없는 편입니다. 때문에 작업 받는 분들이 긴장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작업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의 효율성이 또 올라가기도 하죠. 하지만 오피 needle은 이렇게 auto로 쓰는 single needle보다 조금 더 선명한 반면 한 번에 다섯 개의 점이 찍히게 되니까 하나의 점이 한 번에 찍히는 것보다는 통증이 조금 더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고객의 입장에서 조금 긴장을 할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면은 작업을 하는데 조금 번거로울 수가 있게 되겠죠. 그래서 각각 성향에 맞게 색소 침착이 잘 된다면은 저는 single needle을 이용해서 auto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, 만약에 single needle을 가지고 auto를 했는데 너무 색소 침착이 잘 되지 않는다 라고 느껴지는 경우에는 multi needle을 이용해서 dotting을 함으로써 조금 더 빨리 베이스를 채우고 끝을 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, multi-dot을 이용해서 우리가 auto 기능을 어디에 쓰는 게 좋을까 라고 질문이 또 많았었는데, 이런 multi-dot을 이용해서 너무 선명한 점들을 이렇게 넓은 부위에 찍는다라는 것보다는 이 가이드를 가로로 보고 나오는 니들의 길이를 기준으로 해서 일 밀리미터가 살짝 되지 않도록 세팅을 한 다음 어, 가볍게 오토 기능을 쓰게 되면 헤어라인에서 굉장히 포슬포슬한 그런 점 같지 않고 파우더리한 느낌의 그런 느낌을 구현을 할 수 있게 되는데, 조금 단점이라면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다섯 개의 점이 한 번에 찍히다 보니까, 그리고 헤어라인 특성상 통증을 잘 느끼는 부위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multi-dot으로 작업을 할 때가 제일 오토 모드가 제일 연하고, 그 다음에 싱글 니들을 이용해서 할 때가 그 다음 연하고, multi-dot을 이용해서 dotting 할 때가 제일 진합니다. 네, 그러면 두피 특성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싱글 니들을 이용해서 오토를 깔고 조금 더 다시 싱글 니들을 이용해서 선명도를 올려주는 작업을 하거나, 아니면은 multi-dot을 이용해서 베이스를 깔고 그 위에 싱글 니들을 이용해서 다시 또 선명도를 깔거나, 각자의 고객 두피 타입에 맞게 결정을 하셔서 높은 퀄리티를 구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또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